오늘도 영웅뉴스, 삼다수와 아름다운 이별을 하는 소식은 알고 계실 겁니다. 조금은 아쉽지만 새로운 모델에게 자리를 내주는 건 당연한 겁니다. 아시다시피 제주 삼다수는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받았습니다. 앱 신규 가입자를 비롯해 주문 건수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제주 삼다수가 올해 소중한 소비자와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브랜드 친밀도를 높이기 위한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추진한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국내 생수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제주 삼다수는 지난 일월 기준으로 오프라인 시장 점유율 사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라산 특별한 단일 수원지의 경쟁력과 꾸준히 이십칠 년간 유지된 품질, 누구나 아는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에 맞춰 온라인 판매 채널을 적극 확장해 최근 오 년간 온라인 매출이 약 세 배 늘었습니다. 브랜드 모델인 임영웅의 영향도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지난해 삼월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한 후 이 주간 제주 삼다수 가정배송 앱의 신규 가입자는 다섯 배 증가했고 같은 기간 주문 건수도 백팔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오십 대 여성 고객층에서 큰 호응을 얻었으며 신규 회원의 일평균 주문 건수도 평소보다 십 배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제주 삼다수의 메인 모델을 교체하기로 방침을 정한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가 십삼 일 지난 일 년간 삼다수 모델로 활동해온 가수 임영웅의 마케팅 관련 성과를 강조했습니다. 백경훈 제주개발공사 사장은 지난 십일 일 공사 설립 삼십 주년 기자회견에서 임영웅과의 계약을 종료하고 새로운 메인 모델을 발굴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임영웅 팬클럽 등에서는 많은 아쉬움을 표해왔습니다. 그 부분을 의식한 듯 이러한 성과에는 제주 삼다수 모델 임영웅의 영향이 컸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쉬움이 크지만 다음 타자의 새로운 모델은 부담이 적지 않을 듯 생각합니다. 덕분에 깨끗한 물과 함께 건행에 더욱더 실천할 수 있었던 영웅, 그리고 영웅시대 오늘도 응원합니다. 삼다수도 응원합니다.